내가 고등학교 1학 아니다 고등학교 2학년에서 3학년 넘어가는 겨울에 혼자서 일본을 갔다 왔거든요. 일본인 친구도 있어서 그때 오사카로 갔는데 친구들도 만났어. 응. 그때 근데 한 가지 썰을 풀자면은 혼자서 갔었어. 근데 진짜 리얼 거의 다 혼자 뭐 아무 다 했어. 뭐 교토를 가가지고 놀러 갔다 온다든지 나라 가가지고 사슴 보고 온다든지 거기 가서 막 떡 막 그거 당고를 먹었다든지 녹차가루를 샀다든지 막 고속도로 타다가 고속도로 이제 보다가 이제 택시 이제 일반 도로에서 택시가 자동문으로 닫히는 거 보고 <gasps> 택시가 자동문이야? 이런 것도 있었고 뭐 편의점 가가지고 이제 편의점 내가 그때 한때 일본 준비 유학 준비였으니까 일본어를 한참 했었을 때였는데 지금은 거의 기억 안 나지. 근데 이제 일본어 할 때 그 뭐야 그 뭐지? 그 편의점에서 뭐지? 처음에 이렇게 막 일본어로 뭐라 해가지고 근데 처음에 조금 못 알아듣는 단어도 있어서 그때 딱 막 공부 시작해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내가 아 私は韓国人です 이러면서 나 한국인이라고 그래서 조금 못 알아듣는다 말했지. 때 오 대단하대. 그래서 여행 왔니? 그래서 아 여행 왔다고 뭐 旅行ですか 이래가지고 네 여행 왔습니다 이러고 말했지. 그러더니 고등학생이니? 그래서 네 고등학생이다 했더니 혼자 왔냐고 해서 혼자 왔다 말하니까 대단하다고 막 에 すごい 이러면서 막 엄청 폭풍 칭찬하는 거야. 대단하다고. 내 바로 호텔 앞에 편의점 하나 있었거든. 그래서 거기서 라면 하나 해가지고 이제 먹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. 나 그 라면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. 그래서 아 진짜 일본 라면은 맛있구나 하면서 그 일본은 진짜 컵라면이 맛있어. 그 소바면이었어. 소바면 진짜 맛있었어. UFO는 아니었고 뭐였더라? 아 뭔지 기억이 안 나네. 아무튼 이름이 좀 길었어. 그거 하면서 이제 먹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세 번째 날에 친구들 만나러 갔단 말이야. 두 번째 날인가? 아, 두 번째 날하고 세 번째 날 둘 다 친구 만났다. 어, 이제 세 번째 날에 두 번째 날은 친구네 학교 놀러 오라 그래가지고 친구네 학교 갔고 이제 세 번째 날에 이제 친구들 또 시내에서 만났어. 도톤보리에서. 근데 도톤보리는 진짜 일본인보다 한국인이 많더라. 아, 나 도톤보리에서 친구들 만나기 전까지 혼자서 그냥 떠돌아다녔다? 한 4시간 정도? 그래서 4시간 정도 도톤보리에서 떠돌아다니다가 친구들 만났는데 그 전에 막 그냥 예를 들어서 막 그냥 뭐 피규어 거리를 봤다든가 해가지고 되게 많은 거를 봤는데 어 맞아. 내가 그때 친구들 만나기 전에 이제 나 타코야키 먹고 있었다? 응, 타코야키 집에 갔는데 이제 내가 일본이니까 일본어로 주문했다. 근데 한 개 이러는 거야. 그 내가 뭐야 이러면서 はい 이러는데 갑자기 한국인이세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뭐야, 한국말 할 줄 알아요? 이러니까 엄마가 한국인이래. 아, 엄마가 한국인이어서 아 진짜요? 헐 대박 해서 한국말 잘하시니까 아 조금 할 수 있다고. 아니요 완전 잘하는데요? 이러고. 아 나 처음에 그래서 막 일본어로 주문했는데 한국어로 대답이 돌아와서 깜짝 놀랐다고. 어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갑자기 나는 이제 무슨 맛 무슨 맛 설정하잖아. 이거 이 맛 해가지고 하나만 주세요. 그래서 막 6개짜리 하나 주세요. 뭐 8개짜리 하나 주세요. 뭐 이러잖아. 그래서 이치 이러면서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말을 했단 말이야. 그러더니 한 개 이러면서 막 자꾸 한국말을 해. 뭔가 이상한 거야. 아니 왜 자꾸 일본어 쓴다 한국말로 돌아오지? <laughs> 이러면서 하다가 그래서 내가 그냥 좀 일본어로 한국말 좀 잘하시네요 라고 말했단 말이야. 그더니 얘가 갑자기 한국어로 그 사람이 이제 직원이 한국어로 아 엄마가 한국 사람이에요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겁나 당황해가지고 아 엄마가 한국 분이세요? <laughs> 그래서 나도 바로 그때 한국어 썼거든. 엄마가 한국 분이시구나. 그래서 와 진짜 와 진짜 깜짝 놀랐다고. 나는 분명 일본어로. 그래, 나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. 덴덴타운? 아 덴덴타운 갔죠. 나 사실 오타. <clears throat> 그리고 또 이제 편의점을 갔는데 나 또 그리고 뭐지? 어느 날은 아 프렌치 카페는 안 가봤죠. 나 어느 날 첫 번째 날인가 그때 이제 저녁에 이제 좀 비싼 곳에서 밥을 먹었거든요. 호텔에 있는 밥? 나 좀 그때 일본이랑 비싸게 갔어. 잠도 호텔도 좋은 데서 잤어. 그래가지고 남들 3, 40만 원에 갔다 오는 거 나 100 몇만 원 주고 갔다 왔거든요. 진짜 비싼 데만 골라서 갔다 왔는데 그 뭐라 해야 되지? 그냥 호텔에 있는 그런 데요. 막 비싼 소고기집 막 이런 데서 갔다 왔는데 난 좀 남들은 싸게 갔다 올 때 난 그때 그냥 첫 여행이니까 좀 비싸게 갔다 왔어요. 엄마가 그냥 보내준다 해가지고. 나 이거 일본 여행 간 썰도 웃겨. 그냥 엄마한테 엄마 나 일본 갈래 이러니까 엄마 가! 이러는 거야. 근데 내가 진지하게 엄마 나 진지해. 나 진짜 일본 보내줘. 일본 갈래 하니까 엄마가 가! 이러는 거야. 근데 내가 진지하다니까? 어? 엄마도 진지해. 해가지고 진짜 엄마 예약해줘서 나 진짜 혼자 갔다 왔어. 어, 장난인 줄 알았는데 <laughs> 어, 진짜 진지하게 말해서 그렇게 그냥 갔다 왔어. 그러다가 이제 사슴 그 나라에 보면 사슴공원 있잖아요. 거기서 막 사진 찍고 막 그러고 있는데 사슴이 배고파 보이는데 아니 사슴이 막 그 뭐 간식을 샀어. 사슴 주려고 간식 또 뒤에 천 그 뭐냐 그거 100엔으로 파는데 얘들이 달라고 막 내 막 발 붙잡고 막 치마 입고 있었는데 치마 물고 뜯고 막 난리가 난 거야. 그러더니 몇 명은 막 이렇게 이렇게 막 그 뭐 보면은 쇠사슬 그렇게 있는 거 막 먹고 있던데? 불쌍해 보였었죠. 근데 그게 일상이라고 그러더라고. 배고파서가 아니라 일상이라고. 그리고 또 한 번은 또 한 번은 또 뭐 있었지? 맞아. 어떤 남자가 나한테 말 걸었었어. 어떤 남자가 나한테 말 걸었었어. 뭐 계속 말 걸길래 여행 온 거라고. 여행 온 거라고. 그러더니 오, 일본어 잘한다고. 그래서 아, 일본어 조금 한다고. <laughs> 그러더니 막 한국인인데 진짜 대단하다고 해서 막 자꾸 말 걸어. 그래서 아, 나 근데 바쁘다고 가봐야 될 것 같다고. 깜짝 놀랐어. 자꾸 말 걸어 와가지고. 그래서 아니 나 바쁘다고. <laughs> 그런 적도 있었고. 그리고 내가 마지막 날에 고베를 갔다 왔거든요. 고베에 가면은 모자이크 섬이라고 있어요. 모자이크 섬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거기 상점 아기자기한 상점가도 있었는데 내가 거기서 산 게 좀 많았어. 근데 내가 토토로 광팬이야. 진짜 내 주변 애들은 다 알아. 다 모르면 말고 아무튼 아는 애들은 알아. 내 토토로를 너무 좋아해. 진짜 내가 심지어 이제 그 고3 때 우리나라에 그 토토로 만든 미야자키 하야오 그거 박람회가 열렸어. 근데 이게 원래 일본에서만 하는 박람회거든요. 근데 한국에서 최초로 연 거야. 난 무조건 미야자키 하야오 팬이니까. 나는 토토로 팬이고 미야자키 하야오 작품들 다 봤으니까. 난 근데 무엇보다 토토로가 너무 보고 싶은 거야. 그래서 친구한테 그때 내 생일 기념으로 가자 했어. 내 생일 딱 근데 그게 내 생일 때부터 3월 달까지 2월 25일인가 해가지고 3월 달까지 했었거든요. 3월 25일인가 해가지고 제발 가자고. 아니 이걸 꼭 가야겠다고. 근데 딱 내 생일 12월 5일부터 개최를 해가지고 갔는데 와, 토토로가 그 입장 그 사진은 못 찍게 해가지고 사진 못 찍었는데 토토로가 큰 게 있어. 들어가자마자 입구에. 나 그거 보고 울었잖아. 그냥 딱 진짜 내가 토토로 너무 덕후여가지고 토토로다 이러면서 막 이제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가 울었어. 너무 기뻐가지고 어떻게 내 옆에 토토로가 있다고. 내 직원이 그거 보고 당황하더니 좀 더 가까이 가서 봐도 된다고. 나 혼자 멀리서 막 토토로라고 막 해서 울고 있었거든. 그래서 직원분이 뭐지 나한테 가까이 와가지고 좀 더 가까이 가서 봐도 된다고 해서 막 아 너무 감동이라고 진짜 나 토토로 너무 좋아한다고 <laughs> 그래서 막 토토로 앞에서 울고 막 그랬어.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. 내가 진짜 토토로 광팬인데 아무튼 거기에 모자이크 상점에 토토로 가게가 있어요. 그러니까 난 처음에 야 이것저것 돌아다녔어. 맨 처음에 막 도라에몽 상점이 있어서 도라에몽 그런 거 뭐 지갑 같은 거 도라에몽 막 이런 거 그 파우치 같은 거 샀다? 그러나서 옆으로 딱 돌았어. 뭘 이제 볼까 하다가 토토로 상점 딱 눈에 보인 거야. 이러고 있다가 지금 내 손에도 토토로 상점에서 샀던 인형들이 내 손에 지금 쥐고 있는데 나는 너무 좋은 거야. 달려갔지. 근데 너무 비싸. 조그만 인형들도 막 5만 원씩 하고. 그래서 내가 엄청 조그만한 이제 5,000원짜리 그런 애들 사왔거든요. 7,000원짜리? 그런 거 조그만한 거 사왔는데 아무튼 너무 좋은 거야 나는. 와, 토토로다 토토로다. 내가 심지어 토토로 광팬 이유가 뭐냐면 그 당시에 내가 그 목에다 메고 다니는 지갑 같은 거 있잖아요. 주머니 지갑 같은 거. 그때도 토토로 메고 있었거든요. 토토로 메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아 이거 이제 계산해야지 하고 갔는데 카운터에 알바생이 있는데 너무 남잔데 웃는 게 너무 이쁜 거야. 갑자기 내 그 주머니 지갑을 보더니 아! 토토로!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아 はい 토토로 です <laughs> 이러고 막 웃고 있었다? 근데 그 사람도 같이 씩 하고 웃는데 너무 잘생긴 거야. 그래서 아니 어쩜 이럴 수가 있지 하고 나 진짜 그때 너무 반했어. 솔직히 다시 찾아가고 싶었는데 아직까지 그때 그 짓거리를 하지 못했어. 아직까지 거기서 일할진 모르겠는데 <clears throat> 야, 웃는 게 너무 이쁜 거야 진짜. 아! 토토로 하면서 씩 웃는데 와 미쳤다 이 생각 딱 드는 거지. 너무 잘생긴 거야. 와 저럴 수가 있나. 그래가지고 일부러 이제 인형만 들고 나온 다음에 또 다른 데 들렸다가 또 다시 거기 다른 거 사는 척하고 갔어. 또 있는 거야 그 알바생이. 알바생인데 뭔가 정리하고 있었나 봐. 뭔가를 보고 있는데 책 같은 거 있잖아요. 뭔가 책 같은 걸 정리하고 있었는지 그걸 책을 넘기면서 보는 거야. 아, 그 모습에 보는데도 후광이 난다는 뜻이 그 뜻인 거를 처음 알았어. 뭔가 빛이 나더라고. 그러더니 나 이제 다시 온 거 보고 나서 한번 씩 한번 웃어주고 어떻게 안 반하겠냐고. 그래서 나는 그 알바생 다음에 또 만난다면은 예, 사랑합니다. <laughs> 아 진짜 그 알바생은 다시 만나고 싶은 알바생이야. 웃음소리 아니 웃음이 진짜 너무 이뻤어. 내가 웃는 거 좋아하거든. 너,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? 그러니까 웃는 게 이쁜 남자 좋아하거든 나는. 외모고 뭐고 일단은 웃음이 예쁘면 어느 정도 합격이야 나는. 웃음만 예쁘면 돼. 진짜 나는 그래서 일본 갔을 때 내 첫사랑을 찾은 느낌이었다고 해야 되나? 나는 그 알바생을 찾고 싶습니다. 나 그것 때문에 일본 남자랑 결혼하고 싶었어. 연애를 하거나. 진짜 그 토토로 상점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. 나 그래서 집 오는 내내 아, 나 고베에서 살고 싶다고 <laughs> 맨날 토토로 상점 갈 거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친구들 꿈 깨라고 닥치고 한국이나 오라고. <laughs> 그래서 나는 그랬어.